할렐루야. 우리 십일월 첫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조금 큰 소리는 아니더라도 우리 십일월에는 모든 일들이 잘 되고 형통하기를 빕니다. 이렇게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십일월에는 모든 일들이 잘 되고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억울한 누명을 쓴 채 친위대장 보디발의 감옥에 갇혀 지내야 했던 요셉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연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어젯밤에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그동안 제가 월삭 예배 때마다 우리 성경 속에 나오는 어, 믿음의 사람들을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어, 알려드리기도 하고 또 도전을 받기도 하고 또 함께 결단하자 그렇게 말씀을 준비했더라고요. 이번 십일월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셉을 또 소개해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이기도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 말씀 가운데 은혜도 받고 도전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요셉이 파라오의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꿈에 보니까 포도나무에 세 개의 가지가 있고 싹이 나고 꽃이 피더니만 그 포도송이가 잘 익었습니다. 그런데 또 꿈 장면이 바뀌어서 이 술 맡은 관원장의 손에 바로에게 바쳤던 이 술잔이 들려 있는 것이지요. 그 술잔에다가 이 술 관원장이 포도송이를 정성껏 따가지고는 즙을 만들어서 이 파라오에게 바쳤던 꿈이었습니다. 그 꿈의 의미가 무엇인가 요셉에게 물어보니까 요셉이 그 꿈을 해몽해 주면서 사흘 내에 사면 복권이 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해석을 해줬어요. 그리고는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해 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요셉의 꿈 해석대로 이 술 맡은 관원장은 사흘 만에 풀려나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다시 파라오의 국정 자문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술 관원장은 요셉은 생각하지를 않아요. 요셉을 생각해 주지도 않은 채 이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그렇게 흘러갔습니다. 이제 요셉은 애굽의 감옥에서 그야말로 잊혀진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요셉의 마음속에는 어떤 희망도 보이지가 않았고 암울한 날들이 계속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애굽의 왕 파라오가 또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 꿈이 너무나 이상해서 아무도 해석할 수가 없었어요. 이 파라오의 마음이 뒤숭숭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마술사 현자들을 다 불러서 꿈을 해석해 보도록 했지만 어떤 해석도 그 마음을 시원하게 만들어 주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요셉과 함께 감옥에 갇혀 있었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의 일을 그때 기억합니다. 그리고는 왕에게 말하기를, 구절의 말씀인데요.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 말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 제가 꼭 생각했어야 할 것, 제가 꼭 기억했어야 할 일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을 기억을 못하다가 오늘에서야 생각이 났습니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해내었던 바로 이때가 요셉의 인생에서는 하나님의 때였습니다. 아주 중요한 순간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요셉 인생을 우리의 인생, 나의 인생이라고 생각하면서 성경을 읽어보면 이 인생 가운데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이 언제였을까? 그 마음으로 제가 이 요셉의 인생을 가만히 생각해보고 성경을 읽어보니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된 순간은 요셉의 인생에서 가장 억울한 순간이었고요. 술 맡은 관원장이 다시 국정으로 복귀하게 된 다음에 요셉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던 그때가 요셉 인생에서는 가장 안타까웠던 그런 순간이 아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구사일생 회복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는데 요셉의 인생은 그 기회를 얻지 못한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래서 아, 요셉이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회가 지나갔고 속절없이 시간은 흘러갔던 것이지요. 자기를 한 번만 생각해 주면 이 억울한 옥살이, 이 억울한 인생에서 풀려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감감무소식입니다. 처음에는 원망하는 마음이 분명히 생겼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시간이 지나가면서 체념하는 마음도 생겼을 것 같습니다.
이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러가는 동안에 요셉도 낙심할 수 있었을 것이고 희망도 잃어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인생이라는 것이 정말 한치 앞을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때도 우리는 한치 앞도 알지 못합니다. 이 요셉의 인생을 가만히 묵상하다 보면 그 일생 전체를 한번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그려보다 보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깊은 섭리를 깨닫지 못하는 존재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이 인생을 또 묵상하다 보면 이 묵상의 끝에서 늘 같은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지도 못하면서 마음대로 낙심하거나 마음대로 체념하는 것, 이것은 얼마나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라도 한 것처럼 살아가는 것인가 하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얼마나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그런 도전을 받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에 대한 반성이 생기는 것이고 삶에 대한 반성도 생겨나는 것이지요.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해내었던 그때가 가장 적당한 때였습니다. 요셉의 인생 전체를 돌아보면 이때가 가장 무르익은 때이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그 술 맡은 관원장이 빨리 요셉을 기억해내고 그리고 요셉을 그 감옥에서 끄집어내면 그때가 요셉 인생에서 가장 좋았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때는 조금 다르게 임했던 것이지요. 다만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일생 전체를 통해서 가장 때가 무르익은 때에 하나님의 때를 정해 놓으셨던 겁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고 그 때가 하나님의 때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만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가을이 오고 국화가 피는 것을 보면 자연의 때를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자연의 때를 아는 것처럼 미리 알 수는 없다 할지라도 이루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알아볼 수 있다면 여러분, 이 또한 대단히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미리 예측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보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경륜과 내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아챌 수 있다면 그 또한 대단히 좋은 것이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신다라는 것을 알아보면서 살아가다 보면 그분에 대한 신뢰가 자꾸만 쌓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분에 대한 신뢰가 자꾸만 쌓이게 되다 보면, 그러다 보면 그 신뢰만으로도, 그 믿음만으로도 우리가 환경과 조건의 달라짐에 따라서 부안해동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상황이 아무리 달라진다 할지라도 흔들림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반석을 우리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반석이다라는 말의 의미는 이런 것이지요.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한 걸음 때늦게 경험한다 할지라도 이런 경험들이 자꾸만 쌓이고 반복되다 보면 우리의 인생의 어느 순간부터인가는 정말로 취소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쌓여서 그것이 우리 인생의 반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애굽왕 파라오는 술 맡은 관원장의 말을 듣자마자 요셉을 데리고 오라 라고 그렇게 했지요. 이 지점은 요셉의 인생에서는 반전이 시작될 뿐만 아니라 역전이 시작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드디어 무르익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요셉의 인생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요. 아버지 야곱의 인생이 그러했지 않습니까? 야곱의 인생이 생각해보면 반전의 연속이기도 했고 역전의 연속이기도 했던 것처럼 이 아들 요셉의 인생도 지금부터 역전되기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파라오가 이 요셉을 보자 자신의 꿈을 해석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요. 요셉이 파라오에게 뭐라고 대답을 했는가 하면 오늘 우리 본문 십육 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보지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이 말씀의 뜻은 이런 것이지요. 왕이시여, 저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왕께서 기뻐하실 대답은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요셉을 생각하면 이 사람이 꿈쟁이 요셉이다. 꿈을 잘 꾸는 사람이다. 그죠? 그렇지만 동시에 꿈을 잘 해석하는 사람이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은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꿈을 잘 해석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왕께서 들으시기에 편안한 대답을 해주실 것입니다. 왕께서 궁금해하시는 그 꿈의 해석을 하나님께서 해주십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꿈을 해석하는 능력, 이것이 자신의 능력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지금 대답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입니다. 그렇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에 대한 소유권이 자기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저 같으면 이렇게 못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찾아온 기회인데요. 어떻게 찾아온 구사일생의 찬스입니까? 왕 앞에 서서니 자신의 모든 억울함을 다 하소연하기 위해서라도 꿈을 해석하는 이 능력이 제 것입니다. 왕께서 저를 가까이 두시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년의 세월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도 요셉은 왕이시여, 그 능력은 저의 것이 아닙니다 라고 요셉은 왕에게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보면 이 요셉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억울하게 갇혀 있었고요, 잊혀진 채 보냈던 세월이 있었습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왕 앞에서도 자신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것입니다. 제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겁니다. 요셉은 자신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자신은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맡아서 관리할 뿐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해 주실 것은 믿는다라고 분명하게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저는 이 요셉의 모습 속에서 참으로 믿음으로 균형 잡혀 있는 한 사람을 발견합니다. 이 요셉은 자신의 능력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지만 그러나 왕 앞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는 잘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책임감을 가지고 일해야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는 잘 알고 있는, 그래서 이 요셉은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십일월에는 우리들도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것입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것을 믿으면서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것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앞에 나의 뜻과 나의 계획을 맞추는 그런 한 달이 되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하나님보다도 앞서 나가지 말고, 그러나 하나님의 때를 다 알지 못하면서 앞서 실망하지도 낙심하지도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일을 이루어 가셔요. 오늘 이 창세기의 말씀을 보면 여러분, 파라오의 꿈 이야기를 들었던 요셉이 그 꿈이 장차 파라오가 해야 할 일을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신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해석을 해 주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이 코로나 이후의 시대 속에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장차 일어날 일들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셔요. 그런데 이렇게 장차 일어날 일을 가르쳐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앞날을 보여주시는 그런 목적이 아닌 것이지요. 앞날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뭔가 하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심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기 위한 것입니다. 요셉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앞날을, 미래를 그냥 보여주신 게 아니었습니다. 이 앞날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장차 파라오에게 일어날 일을 가르쳐서 그 지역의 백성들과 그 주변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셨던 것이지요. 미래를 보여주시는 하나님, 앞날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는 그 백성들을, 그 지역을 살리고자 하시는 구원의 섭리가 꼭 담겨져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어 가셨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한 사람의 존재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한 사람이 꼭 필요한 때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도요, 그리고 우리들을 통해서도요, 그리고 우리들 각자 각자 한 사람을 통해서도 이 지역과 또 주변 이웃들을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의 때를 지나가면서 우리가 바이러스로 인한 질병 때문에 힘들어하지만 일 년 십 개월이라고 하는 긴 시간을 지나가는 동안 사람들의 마음과 또 정신적인 질병의 상태도 대단히 심각해져 있다 그럽니다. 누가 기쁨의 소식을 전하고 누가 평안의 소식을 전할 것인가, 우리의 이웃들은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성도들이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전해줘야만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십일월 이 첫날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요셉을 묵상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십일월의 첫 시간에 요셉을 생각하면서, 이 요셉의 믿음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던 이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 가셨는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도 바로 그 은혜를 입은 한 사람이 우리들 각자 각자가 되기를 바라고 원하시기 때문인 줄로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에 우리들 자신의 계획을 한번 맞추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방법에 나의 방법을 맞춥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 아래 저의 뜻도 맞추어 봅니다. 하나님, 이 십일월 한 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저를 사용하여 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사용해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지역이 살아나고 우리의 이웃들도 살아나고 우리 영신의 모든 가족들도 다 살아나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다 이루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을 믿으며 이 십일월의 첫날 첫 시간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달라고, 우리가 믿음 위에 우리의 집을 짓겠다고, 내 인생의 집을 짓고 우리 가정을 짓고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집, 우리 영신교회를 잘 세우겠다고 그렇게 결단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